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오늘은 하나님의 길 걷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오래전에 노인들을 모시고 봄, 가을로 이십 몇 년 동안을, 약 삼십여 년 동안을 여행을 다녔습니다. 당시는 지피에스가 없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여행을 갈 때는 꼭 지도를 제가 운전하는 버스 옆에다가 두고서 다녔습니다. 아무리 먼 길도 어려운 길도 지도를 보고 가면 바르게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볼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볼 때는 잘못된 길로 갈 때가 간혹 있었습니다. 또 관광지에 가서도 노인들을 모시고 다니는 일이 꽤 신경을 써야 될 일이었습니다. 저는 항상 조를 짜고 조장이 함께 저를 따라오면서 살피게 했습니다. 한 번은 올랜도 디즈니 월드에서였습니다. 그렇게 조를 짜고 따라오게 했지만 얼마간 가서 우리가 구경할 곳에 이르렀습니다. 제가 지금도 기억하는 것은 쓰리헌드레드 매직 앞이었습니다. 둘러보니 세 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려 세 시간 가까이 찾아 헤맸습니다. 경비원들에게 얘기해서 경비원들도 찾고 저도 찾았는데 처음 모노레일을 타고 와서 내렸던 그곳에 가보니까 세 분이 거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예 출발할 때부터 못 보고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아무리 패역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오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걷는 것보다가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잘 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뭐라고 말씀했는지 늘 생각하며 성경이 말씀한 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다른 하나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님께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귀를 기울일 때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이 말씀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길은 걸어도 되고 안 걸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지 않으면 멸망의 길을 가게 되고 심판의 길을 받게 되고 징계와 채찍을 맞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길을 가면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 목적하신 대로 우리에게 우리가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기 위해서 늘 말씀을 상고하시며 생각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늘 성령님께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귀를 열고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가기 원합니다. 항상 우리가 길을 걸 때마다, 무엇을 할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늘 주님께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길을 열고 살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길을 걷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